예, 반갑습니다. 오늘 신탄진까지 왔습니다. 여자 배구 KGC 인삼공사의 상승세를 이끌고 있는 이소영 선수 만나러 왔습니다. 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 어, 당연히 경기에 지면 조금 팀 전체적으로 분위기가 좀 깔아앉는 거는 맞는데, 그렇다고 해서 저희가 여태까지 뭐 몇 경기를 계속 전 진 게 아니라 또 한 라운드에 또 한 경기를 졌기 때문에 주장 송이 언니를 통해서 이제 저희가 전체적으로 깔아앉지 말고 웃으면서 다시 해보자라고 이렇게 말을 해서 전체적으로 조금 같이 좀 밝게 나가려고 하는 것 같아요. 그때는 감독님이 더 화내셔도 저희가 할 말 없었던 것 같아요. 그 경기에서는 아무것도 못 해봤다고 정말 아무것도 안 된 경기이기 때문에 감독님 자체에서도 많이 화가 나셨고 속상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 저희가 다시 해야 되지 않을까요? 저도 좀 그 팀에서 중간 위치이긴 한데 같이 좀 분위기를 띄우려고 좀 노력을 하는 편이고, 아무래도 또 성희 언니도 좀 편하게 잘 해주다 보니까 같이 팀 분위기 메이커 역할도 해주는 것 같아요. 인삼이요? 일단 홍삼을 매일 먹고 있고요. 물 대신에 그냥 홍삼수, 예, 헛개 홍삼수를 마시다 보니까 그래도 다르지 않을까요?
확실히 좋은 것 같아요.
맹물보다는. 네, 맹물이랑은 좀 다르다 보니까 더 찾긴 하는 것 같아요. 홍삼을 먹긴 했지만 여기는 좀 더 신경을 써서 더 좋은 걸 주시는 것 같아요. 네.
그건 선수 입장에서는 굉장히
아유, 감사하죠. 어, 그냥 소영 선배랑 좀 쏘캡 이런 게 좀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.
순두부 소영이라는 것도 있던데 그건 뭐예요?
아, 그거는 제가 이제 지에스에 있을 때 저희가 이제 개인적으로 수건을 쓰기 때문에 선수별로 이제 번호를 써놓고 하는데, 지에스에 있는 수진이, 한수진 선수라고 테이프에다가 번호가 아니고 별명을 한 번씩 바꿔서 써주더라고요. 근데 이제 그게 팬들한테 사진 찍혀가지고 피부가 하얘서 옛날에 뭐 스프링 점프 약간 이런 식으로도 써놓고 했는데 그게 딱 순두부 소영이 나갔던 것 같아요. 그렇게 써주는 게 고, 고맙고 귀여워가지고 써놓고 찍어서 저한테 보내주세요. 갖고 제가 보내준 거 간직하고 있고. 아, 그 멘트를 저희 팀원이 한 걸로 알고 있어요. 그만큼 많이 저를 믿고 있구나라고 생각도 들면서 부담감도 없지 않아 있, 있는 것 같긴 해요.
책임감도 생기고.
네, 그쵸. 아무래도 좀 큰 것 같아요, 그런 부분에서. 저도 처음 들어서 깜짝 놀랐어요.
아유, 얼마나 좋을까.
네. <laughs> 어, 제가 인사드리고 이제 완전히 완벽하게 팀원들이랑 훈련을 한 거는 이제 올림픽 갔다 와서부터여가지고 네, 오래되진 않은 것 같아요. 팀마다 이제 갖고 있는 특성이나 그런 장점, 단점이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케이지씨로 옮기면서 그냥 다르다는 거는 당연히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냥 이제 제가 적응해야겠다라는 생각이 좀 더 컸던 것 같아요. 그냥 좀 밝은 분위기여도 약간 다른 그런 분위기, 특유의 분위기가 있는 것 같긴 해요. 근데 좀 말로 설명하지 못하는 그런 특유의 분위기인데 그냥 다 두 팀 다 좋았던 것 같아요, 저는. 어... <laughs> 이형택 감독님? 선수들한테는 그냥 정말 한없이 좋으신 분 같아요. 필요한 부분이 있으면은 말해주시긴 하지만은 되게 좀 선수들 편하게 좀 해주시려고 하시는 것 같아요.
화내고 막 야단치고 그런 것도 좀 있지 않아요?
있으시긴 한데 그런, 그러니까 거진 잘 없으시거든요. 근데 그런 부분이 한 번씩 나오신다고 하면은 정말 저희가 만약에 운동할 때 집중을 못하거나 그런 부분 때문에 나오신, 나오는 거기 때문에 자주 나오진 않거든요. 감독님도 휴가 기간이시고 저도 휴가 시합 다 끝나고 휴가 기간이 얼마 남진 않았었지만은 시간 날 때 계속 연락 오셨고요. 시간 있으면 보자고 하셨고요. 감독님이 계속 보자고 하시고 이야기 좀 하자라고 하시면서 배구에 대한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감독님이랑 말하면서 그 진심이 저한테 닿아서 좀 마음이 이렇게 흔들렸던 것 같아요. 그렇긴 했죠. 그래서 저도 많이 좀 당황하고 좀 속상하긴 했는데 뭐 그러니까 그만큼 저를 믿어주셨고 너무 기대하고 있었는데 그냥 너무 굳게 믿었던 것 같아요. 예. 근데 이제 예, 그쵸. 저도 솔직히 생각도 없었긴 했는데 저는 좀 더 발전하고 싶었고 새로운 도전을 해보고 싶어가지고 이제 고민이 정말 좀 많았거든요. 하다 보니까 이제 선택을 해서 이제 케이지씨로 옮기게 됐는데 지에스에 있었을 때도 좋은 추억으로 다 이렇게 뭐 다 있지만 또 팀을 옮기면서 여기서도 너무 좋기 때문에 그냥 저는 선택에 대해서 후회하지 않고요. 어쨌든 저의 선택이고 저를 응원해 주시는 분이면은 존중해 주실 거라고 생각을 해서 그냥 좀 팬분들도 그때는 당황했지만 지금은 더 좋게 받아주시는 분도 많으시고 응원해 주시는 분도 많은 것 같아요. 그런 얘기를 이제 라디오 방송에서 하긴 했지만은 그런 걸로 인해서 뭐 제가 좋아하는 가수기 때문에 가수가 말 한마디로 그런 부분 때문에 옮겼다, 뭐 제가 마음이 변했다, 이거는 그냥 정말 아닌 것 같고요. 저는 제가 정말 제 길을 선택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정말 고민을 많이 하고 제가 생각이 좀 많아졌던 것 같아요.
그런 평가를 좀 어렸을 때 좀 들었어가지고 너무 저한테 과분한 말인 것 같아요. 어쨌든 장미희 선배님이랑 저도 계속 이제 한 번씩 안부 연락드리면서 지금도 연락을 하고 지내고 있는데, 이제 선생님도 제가 뭐 조금 안 되거나 그럴 때 속상하셔서 이렇게 이렇게 했으면, 해봤으면 좋겠다 약간 이렇게 말 조언도 해주시고 해서 그런 부분에서 좀 더 감사드리고, 저한테는 아직까지도 쫓아가지 못하는 그런 위치 아니실까라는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. 오 센티미터도 안 바란다고 저는 삼 센티미터만 컸으면 좋겠다. 약간 이제 가족이랑도 얘기할 때도 그렇게 얘기도 하고 그냥 친한 지인분이랑 얘기할 때도 그렇게 얘기했거든요. 아, 나 진짜 삼 센티미터만 컸으면은 소원이 없겠다고 그냥 이렇게 많이도 안 바란다고 그랬는데 안 크는 건 안 크더라고요. <laughs> 부상은 저희가 안 당하고 싶다고 해서 안 당할 수 있으면 진짜 정말 좋은 것 같은데 진짜 어디서 나타날지 모르는 거고 저도 안 당하고 싶고 안 다치고 안 아프고 싶은데 아플 수밖에 없는 거여서 보강이나 재활로 해서 더 아플 걸 좀 덜 아프게 하는 게 맞기도 한데 부상은 어떻게 좀 잡을 수는 없는 것 같아요. 그냥 그때 다쳤을 때는 좀 많이 겁이 났던 것 같아요. 그래도 저도 키가 정말 작고 점프로 한다는 걸 알고 있는데 그만큼 더 못할까 봐 조바심 나면서 겁이 났던 것 같아요. 그때 다치고 수술하고 나서 복귀할 때 좀 겁이 났다가 지금은 완전히 좀 극복한 것 같아요. 그런 부분에서. 당연히 공격수 입장에서는 좋은 볼 때리고 싶고 라고 생각을 하는데 처음에 받는 게 먼저 시작을 하잖아요. 받는 게 정확하게 가고 또 정확하게 올라오고 정확하게 때리면은 모든 점수들 다 낼 수 있고 막 퍼펙트한 배구죠. 근데 이제 그런 배구가 지금은 안 되고 정확성이 많이 떨어지기 때문에 또 저도 잘못 받으면 또 혜선이가 뛰고 약간 이러고 있어서 당연히 세터들도 힘들 수 있다고 생각이 들고 배구는 정말 다 도와줘야 된다는 생각이 들어서 그 대표팀 경기들이 몇 가지가 다 있지만은 가게 돼서 들어가게 되고 뭐 경기를 뛰게 되면은 또 받아주는 것도 중요하고 때리는 것도 중요한데 그 두 가지 모두 잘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. 워낙 신장들이 다른 외국 선수들은 크다 보니까 엄청 부담감이 있고 한데 이번에 들어가서 다음에 또 경기를 뛰게 되면은 그런 거를 좀 더 극복해서 잘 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해요. 일단 올 시즌 목표는 어쨌든 팀을 옮긴 만큼 도전을 하고 싶어서 왔기 때문에 높은 위치에 좀 올라가고 싶은 생각이 큰 것 같고요. 근데 팀원들도 많이 이기고 싶다라는 말을 많이 하더라고요. 그 전 시즌에 플레이오프를 다 못 갔었다고 얘기를 해서 플레이오프랑 본배구를 좀 가고 싶다라고 말을 이제 장난치면서도 하고 저도 좀 그렇게 와닿았고 해서 팀원들과 같이 하면서 우승이라는 도전을 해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큰 것 같고 항상 잘하고 싶은 것밖에 없는 것 같아요. 좀 더 나은 모습 보여드리고 싶은 게 저한테는 큰 목표이자 더 좋은 상대를 받으면 더 좋겠죠? 그렇게 다 이것저것 다 해보고 싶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예, 건강하시고요.